네, 공통수학 일 마플 백이십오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삼 차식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 더하기 칠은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합니다. 그럼 에프엑스 더하기 칠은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여기에 몫이 있어야 되겠죠? 근데 처음부터 삼 차식 이렇게 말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에 곱해지는 녀석은 일 차식인가 봅니다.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해주고 요 녀석 이항해서 이렇게 에프엑스를 써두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사로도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어요. 그러면은 우리 아까 전에 삼 차 계수를 a라고 얘기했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에도 얘가 이 차식이니까 일 차식인 어떤 값이 있고 나누어 떨어졌다고 했으니까 뒤에 아무것도 안 써도 되거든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마이너스 에이엑스라고 써야 할 것 같아요. 정리를 좀 해볼까요? 음, 요거 이항을 하잖아? 그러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c x제곱 빼기 사 더하기 이가 에프엑스랑 같은 겁니다. 자, 그래서 에프엑스는 a로 시작하는 삼 차식, 에프엑스는 a로 시작하는 삼 차식 요렇게 정리를 해둔 겁니다. 자, 그런데 에프엑스를 x 빼기 삼으로 나눈 나머지, 즉 에프 삼을 구하라고 한 거거든요. 근데 이게 같은 에프엑스잖아요. 이거 왼쪽 요, 요 두 줄을 비교했었을 때 두 식이 같아야 돼. 같은 에프엑스이기 때문에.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볼 건데요. 여기에다가 x에 일을 넣으면 a 더하기 b가 없어지겠죠. x에다 일 넣었으니까 쓸 필요가 없네. 에프 일은 마이너스 칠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자, 근데 여기에다가 x에 일 넣어볼게요. 그럼 a 마이너스 c 그리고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칠과 같아야 되는 거네요. 여기에는 x에다가 이 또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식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에프 투, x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어, 에프 이는 이가 되겠네요. 또 에프 마이너스 이도 x에다 마이너스 이 넣어도 똑같이 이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럼 여기에다가 x에 이 넣어볼게요. 그럼 여기는 일 되고요. 이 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칠이 이네. 그럼 이 에이 더하기 b는 구라고 할 수가 있고요. 또 유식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었더니 구가 됐어. 그래서 구 곱하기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칠이 될 텐데 그 값도 똑같이 마이너스, 아, 양수 이라고 했잖아. 그럼 요거 이항했을 때 구가 되는 거고 좌변을 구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는 일이었네요. 자, 이 식 두 개를 연립을 해볼게요. 두 식 더하면 이 비가 십이니까 b는 오가 되는 거고요. b가 오였다고 하면 이항에서 뺐을 때 사, 아, a가 이구나. 그러면 함수 에프엑스는요, 첫 번째 줄에서 a랑 b랑 이미 다 알게 됐으니까 에프엑스가 완성이 된 겁니다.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이 엑스 더하기 오 빼기 칠, 그게 에프엑스라고 해주면 되겠죠. 자, 근데 우리 구하려고 하는 거 에프 삼이었잖아요. x에다 삼 넣으면 요거는 어, 이의 제곱 사가 되고요. 여기 x에다가 삼 넣으면 삼, 이, 육 더하기 오니까 십일 빼기 칠이 됩니다. 자, 사십사 마이너스 칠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죠. 따라서 문제 정답 삼십칠이 되겠습니다.